안녕하세요. 호서남초등학교 현은진 선생님입니다. 구름 노래 이 차시 공부하겠습니다. 학습 목표는 바른 자세로 노래 부를 수 있다입니다. 지난 시간에 배운 바른 자세로 노래 불러보겠습니다. 다장조 음계와 계이름을 한 번 더 살펴보겠습니다. 다장조 음계는 다음을 으뜸음으로 하는 장음계를 말한다고 했지요. 삼, 사, 칠, 팔 음이 반음이 됩니다. 미파와 시도가 반음이 되는데 서로 붙어 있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어, 음 이름에 다라마바사 가나다와 C, D, E, F, G, A, B 라고 되어 있습니다. 구름 노래 다시 한번 들으면서 따라 부르겠습니다. 앉은 자세든 서서 부르는 자세든 허리를 펴고 두 다리를 벌리고 어, 엄지발가락 힘을 주면서 노래 불러보겠습니다.
저 멀리 하늘에 구름이 간다. 외양간 송아지 음남매 울 적에 어머니 얼굴을 그리며 간다. 고향을 부르면서 구름은 간다.
구름을 리코더로 연주해 보겠습니다. 사분의 삼 박자 주의해서 어, 연주를 할 텐데 지금 낮은 시 부분은 선생님이 연주를 하지 않겠습니다. 잘 들어보세요.
반복해서 여러분도 한번 연주해 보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